명예를 얻으려면
와씨, 데미지 뭐야. 아, 이거 템 잘못 샀어. 도방 샀어야 되는데. 아저씨라니. 젊은 군인들이 어린애들이 아저씨라고 할 때 이런 기분일까? 태어나서 아저씨란 말 처음 들어본다. 진짜로.
끝까지 간다.
어, 아, 씨, 평캔. 아, 나 왜 이렇게 공속이 많이 느린 것 같네. 치속이 없다 해도. 잠깐만, 워익 더블 켜졌는데?
내일을 내일을 기억하라.
Come on. Come on, man. Please.
바람을 따라 뒤를 조심해.
Please. Come on, come on. 비에고. 어, 비에고 형. 아, 아쉬워. 비에고 형. 더블 맞춰줬으면 나 기발로 산 건데.
평화로운 것도 먼 길을
아니, 얘 골카 운봐라.
내일을 내일을 기약하라. 죽는 건 쉽지.
어, 잠만. 맞아줘. 고마워.
집으로 가는 길이 정말 중요해.
나야? 너 혼자잖아.
반갑군 마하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거 내 거야, 친구야.
내가 누군지 죽지 않을 것이다.
저, 아니, 아, 좀 죽어라.
이름이 아닌 심장이 있는
와씨, 데미지 봐. 아이씨, 딜이 안 박혀. 뭐야.
죽는 것 쉽지.
블랙실드 입고 있었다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퍽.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이 데미지가 살벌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떤데? 난 틀리지 않았다니까.
처치했습니다.
아직 죽기 이르다.
지지.
승리.
다른 길을 택했지.
와우. 좋은데? 가는 핑 찍만, 핑만 찍고 안 가게.
검은 누구나 휘두를 수 있지만 그럴 자격이 있는 자는 많지 않지.
가자. 나도 감전이거든.
실로 무가치하구나.
아, 감전인데. 근데 안 죽었을 것 같아, 뭔가. 어떤데?
현실과 환상은
어? 아, 이거 선템 도란검 갔어야 됐네. 도란 반지 가라고 하네, 나와라.
아니다. 추악한 내가 선택된 이유는
나 더블유디 한 방에 뒤지긴 하는데. 어떤데? 왜 안 죽어? 아, 기발 들지 말고 감전 들라고 하네. 나와 빨리. 짜증나니까.
용들의 현재의 실체와 미래의 가능성 둘은 그리 멀지 않아.
오, 위험했다.
깨지지 않을 맹세다.
컷!
모르는 전사에게는 죽음뿐.
이건 못 참긴 해. 안녕.
명예를 얻으려면 우선 증명해야 다른 길이 보여.
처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람이 있는
와우.
검에 깃든 평화에서 아름다움을 찾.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니, 이럴 수가.
가치를 증명해라!
설마 궁이냐, 캐틀? 이건 아니지. 설마.
가치 없는 자들은 자신이 보는 것만 믿지.
제압되었습니다.
행동 없는 야망, 공허함이 딱하고 두 요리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형. 형 가자. 리신 형 가자. 해줘야 돼.
더블
아씨, 내 미니언 어디 갔어, 나. 씨.
둘은 그리 멀지 않아.
끌어봐, 끌어봐.
명예를 얻으려면 우선 보여야 하지.
와, 씨, 데미지 뭐야.
모든 존재는 가능성에 대한 약속에 기인하지.
지지. 아니, 개센데?
Center of your touch, I can never feel so much. Don't wanna leave us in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